안녕하세요, DDB인테리어입니다. 오늘은 공사를 하면서 꼭 체크해야 할 사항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공사 전 체크해야 할 사항 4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가구가 들어갈 자리에 천장과 벽면과 바닥의 수직 수평을 꼭 체크를 해야 합니다. 서라운딩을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하지 않는다면 천장과 벽면과 바닥의 수직 수평을 꼭 확인해 줘야 하는데요. 여기도 이제 가구가 들어갈 자리인데 약간의 차이로도 티가 많이 나서 불안정해 보이고 어수선해 보이기 때문인데요. 목공 작업이 있을 때 천장과 이 벽면 수직 수평을 수정을 해주고 가구가 들어갈 자리 이 바닥에는 수평 모탈 시공을 해준다면 가구를 시공할 때 작업이 더 수월해지고 완성도 높은 마감이 가능해집니다. 바닥에 수평 모탈 작업을 해주면서 도어 자리도 작업을 해주면 좋은데요. 도어가 들어갈 반경에 이쪽으로는 바닥이 낮고 이쪽 반경으로는 바닥이 높으면 문이 열렸을 때 바닥에 닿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도어 반경까지 수평 모탈 작업을 해주면 그런 문제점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공사하면서 체크해야 할 사항 두 번째, 오래된 집들은 이런 난방배관 안에 녹이 슬고 에어가 차 있을 수 있어서 녹물과 에어가 보일러 순환을 방해하고 열 효율이 떨어져서 난방 효과는 못 보고 난방비만 엄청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오래된 집들은 난방배관 청소를 해줘야 하는데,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난방배관 청소를 해보니까 녹물은 없었지만 에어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그래서 편난방 증상이 있었고 난방비가 평균 이상으로 나왔다 하더라고요. 이러한 이유로 난방배관 청소는 필수다. 공사하면서 체크해야 할 사항 세 번째, 바로 누수탐지입니다. 오래된 아파트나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앞서 말한 난방배관 청소 작업을 한 뒤에 누수탐지를 하는 게 좋은데요. 난방배관은 동파이프거나 엑셀파이프 둘 중 하나인데, 동파이프는 오랜 세월 온도 변화로 인해 수축 팽창을 하면서 터질 수 있기 때문이고, 엑셀 파이프라도 공사를 하면서 점검을 해줘야 나중에 있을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공사하면서 체크해야 할 사항 네 번째, 바로 배수관 청소인데요. 주방 배수구를 두고 말하자면 개수대 위치한 이 주방 배수구는 음식물 찌꺼기와 기름때들이 배관 속에 붙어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생활을 할 때는 물을 계속 흘려보내니까 이 기름때들이 굳질 않는데, 인테리어로 공사를 하면 공사기간이 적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두 달 가까이 물을 흘려보내주질 않으니까 배관 속에 기름때들이 단단하게 굳습니다. 공사를 완료하고 이제 물을 사용하게 됐을 때 점점 이 배관들이 구멍이 좁아지면서 나중에는 물이 역으로 오버히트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설비 공정이 있을 때 이 배수관을 꼭 체크해서 청소를 같이 해주면 별도의 비용이 발생되지 않고 청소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 꼭 참고하셔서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내용이 있습니다. 이번 현장은 대면형 아일랜드를 구성하면서 여기 이 기존에 주방 이제 싱크대가 있던 자리인데 여기서 급배수를 이동해 주었는데요. 배수관에서 파이프 작업을 해주고 미장으로 덮어버린다면 만약 어떠한 이유로 이쪽 배관에서 배수관이 막혀버린다면 청소하는 일이 보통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기존 이 배수관에 T자 부속과 이렇게 소제구를 설치해서 이 배관 청소도 용이하고 냄새가 올라올 걱정이 없으니까 이런 점도 꼭 참고해서 적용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공사하면서 체크해야 할 사항 이제 몇 가지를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이러한 내용들만 참고를 하신다면 공사 비용도 절감하실 수 있고 더욱 완성도 높은 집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